아니, 수십억씩 손해보는 회사에 매수 추천이라니 이게 말이 되나 싶죠? 오늘 분석에서는 바로 이 모순처럼 보이는 리포트 하나를 깊게 파고들어 볼 겁니다. 전통적인 제조업체가 어떻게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파도에 올라타서 미래를 바꾸려고 하는지, 그 전략과 위험, 그리고 엄청난 잠재력에 대한 이야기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예상되는 영업손실이 무려 마이너스 삼백사십삼억 원이에요. 그런데 바로 그 리포트에서 애널리스트의 추천은 매수입니다. 도대체 어떻게 이 두 가지 사실이 한 회사 보고서에 같이 있을 수 있는 걸까요? 자, 그러니까 엄청난 손실이랑 매수 추천, 이 정말 혼란스러운 조합의 비밀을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딱 봐선 말이 안 되죠. 도대체 애널리스트는 뭘 보고 있는 걸까요? 우리가 못 보는 뭔가가 있는 거겠죠? 그 답을 찾기 위해서 먼저 이 회사가 마주한 냉정한 현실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.
이 매수 추천의 배경을 제대로 알려면 먼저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현재 상황, 즉 적자부터 솔직하게 봐야 합니다. 마이너스 삼백사십삼억 원. 이게 뭐 그냥 좀 부진한 수준이 아니고요. 단 한 분기 만에 이 정도의 엄청난 재정적 타격을 입은 겁니다. 그리고 이 표를 보시면 이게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게 확실해지죠? 이천이십오 년 내내 일 분기부터 사 분기까지 적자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. 회사가 지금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
아니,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손실이 나는 걸까요? 원인은 꽤 명확해요. 회사의 주력 사업인 전기차 배터리 소재 부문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수요 증가세가 좀 주춤하고 주요 고객사들은 재고를 줄이고 있고요. 특히 유럽 시장에서 큰 고객사의 점유율이 떨어지면서 주문 자체가 줄어든 게 컸습니다.
그런데 말이죠. 바로 여기서 애널리스트의 반전 카드가 나옵니다. 그의 시선은 지금 당장이 아니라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미래, 바로 에이아이 붐을 향하고 있거든요. 그 핵심에 바로 이 에이치에이브이엘피 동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고부가가치 저조도 동박의 줄임말인데요. 이게 뭐냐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가속기 같은 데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회로 기판의 핵심 부품이에요. 말하자면 지금 기술 업계에서 없어서 못 파는 정말 핫한 부품 중 하나인 셈이죠.
자, 바로 이겁니다. 이 슬라이드 하나가 모든 걸 설명해줘요. 왼쪽을 보세요. 기존 전기차 배터리 동박 사업은 수요는 둔화되고 있고 수익성도 낮아요. 반면에 오른쪽, 새로운 기회인 에이아이용 동박은 어때요? 수요는 폭발하고 공급은 부족한데 가공 가치는 무려 삼 배나 높습니다. 어떠세요? 이제 애널리스트의 큰 그림이 좀 보이기 시작하죠?
이게 그냥 운 좋게 얻어걸린 게 아니에요. 회사는 이 새로운 기회를 꽉 잡기 위해서 아주 과감한 전략적 방향 전환, 이른바 피봇을 실행하고 있습니다.
그 계획은 아주 구체적이에요. 첫째, 지금 생산 능력으로는 감당도 안 될 만큼 에이아이용 동박 주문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어요. 둘째, 이걸 보고 실적이 안 나오는 기존 전기차용 라인을 딱 집어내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익산 공장의 대부분을 이천이십팔 년까지 전기차용에서 에이아이용 동박 생산 라인으로 싹 바꿔버리는 겁니다. 이건 아주 의도적이고 중대한 전략적 움직임이죠. 자, 그럼 이 회사의 전략적인 움직임이 어떻게 그 모순 같았던 매수 추천으로 이어지는지 이제 큰 그림을 한번 맞춰보죠. 애널리스트의 생각은 사실 이 한 문장으로 요약돼요. 미래의 에이아이 수익이 현재의 전기차 손실을 훨씬 능가할 것이라는 데에 거는 베팅이다. 그러니까 지금의 아픔을 참고 견뎌서 미래의 더 큰 열매를 따겠다는 거죠. 그럼 목표 주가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이게 뭐 복잡한 계산처럼 보이지만 사실 원리는 간단해요. 지금이 아니라 이 년 후인 이천이십칠 년에 주당 순이익, 즉 이피에스를 천사십이 원으로 예측하는 겁니다. 여기에 비슷한 업종의 목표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을 삼십칠 점 오 배 곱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삼만 구천칠십오 원이라는 목표 주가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애널리스트가 하고 싶은 말은 딱 하나인 거죠. 여러분, 이천이십오 년 지금 당장의 실적 보지 마시고 이천이십칠 년에 이 회사가 보여줄 잠재력을 보세요.
그럼 정말 오늘의 이 고통이 내일의 이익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? 이 극적인 반전 스토리를 한번 숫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바로 이 그래프를 보세요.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무려 천사백이십오억 원이라는 엄청난 영업 손실이 예상되지만요. 불과 이 년 뒤인 이천이십칠 년에는 육백오십육억 원의 흑자로 돌아설 것으로 예측됩니다. 전략적 전환이 만들어낼 결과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눈에 보이죠? 이 사례를 보면 우리가 투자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걸 배울 수 있어요. 애널리스트들은 단순히 지금 성적표만 보는 게 아니라 회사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그 전략을 본다는 거고요. 또 에이아이 같은 거대한 트렌드가 나타나면 한 기업의 가치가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. 결국 이 매수 추천은 오늘의 성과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내일에 대한 아주 과감한 베팅인 셈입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 미래 트렌드가 가져다 줄지 모르는 이 엄청난 약속. 과연 오늘날에 이 명백한 손실이라는 위험을 감수할 만큼의 가치가 있다고 보시나요?